폭죽 터뜨려서 폭죽 보러 옴. <laughs> 나처럼 폭죽 보기 위해서 이렇게 옥탑방에 올라온 사람이 있으려나? 저기는 어딜까? 보니까 시내 같은데. 소리만 많이 들었지 정말 오랜만에 멀리서 실물로 폭죽을 터지는 걸, 폭죽 터지는 걸 보네요. 그냥 만세가 귀찮아서 안 보러 갔었는데 흠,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든다. 저기서는 저 폭죽 아래에서는 사람들이 우와 우와 하면서 막 가족, 연인들, 많은 사람들께서 보고 계실 거 아니야. 지금 외롭다 생각 안 해요. 오해하지 마세요. 그냥 단지 감상에 젖으면서 그런 시각으로 지금 저 멀리 터지는 폭죽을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. 폭죽만큼 밝은 저 전구 불빛. 와, 크다 이번에. 여의도에 있는 폭죽이 터지니까 지-, 전국에 있는 이제 내노라 할 지방들이 이렇게 또 폭죽 연, 뭐 행사? 그런 축제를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. 하는 것 같습니다. 아무 생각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저분들도 <laughs> 강아지 끌고 여기 오시, 오시면서 나처럼 이렇게 옥상에서 조용히 그리고 멀리 감상하시러 나오신 것 같아요. 나와 같은 동지분들이 있으니까 뭔가 좀 반갑네요. <laughs> 헤. 근데 가기 귀찮다. 저기까지 가서 뭐 보기가 귀찮아. 그나마 덜 귀찮은 수단으로 저는 이렇게 옥상에 걸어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뭐 어때요? 이런 사람도 있는 거죠.
저분들도 나와서 커튼을 젖히고 보시는 것 같아요. 저 멀리 터지는 폭죽을요. 오늘 밤은 정말 다양함이, 나름 다양함이 있는 그런 밤 같습니다. 멋지다 생각 들어요. 한낮 지나가는 그냥 똑같은 그런 일상일지 모르겠지만 원래 일상은 반복됩니다. 사실 잠깐만 보고 갈라 했는데 저는 그만 감상에 젖어 버리네요. <laughs> 누군가는 저 폭죽을 세금 낭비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도 폭죽이 터진 뒤 저 멀리 자욱한 연기들이 자욱한 연기들이 보입니다. 뭐 세금 낭비 그리고 환경오염 문제 거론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해요. 그분들의 생각도 틀리다 생각 안 합니다. 저는 이제 조용히 이제 끝났나 봐요. 그럼 이제 저의 시간을 조용히 또 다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의 일상으로 방콕으로 돌아가야죠. <laughs> 그럼.